이게 여기 와 있어. 버튼이 동영상 버튼을 누르고 있...
그거 빼놨어.
왜?
지금 방금 동영상 찍었.
아니 요거 말이야, 요거 빼놓은 거. 요게 여기 가 있어갖고 버튼을 못 누르고
아, 그 옆 올리면 돼.
바빠 죽겠는데 저기.
아,
왜 안 오냐 저거. 안 보여 여기서.
잘 안 보여. 뭔가 되게
저건 되게 큰 비행기인가 보다. 천천히 오는 거 보니까. 아닌데 아까 그 사이즈는 비슷한데.
뭐래 뭐래? 신기하다. 아, 여기 게 아니지.
맞아.
아, 이 길 따라 있네.
그러니까 어 이게 저기야, 유도.
깜빡깜빡 이거 이거 이거.
이게 유도등 같은 거야. 됐다, 우리 다 봤다. <laughs>